유럽 재정위기 여파 등으로 우리 경제가 본격적으로 위축되고 있습니다. 금융위기 이후 31개월 만에 처음으로 지난달 광공업 생산이 감소세로 돌아섰습니다. 임미연 기자입니다.
국내 실물 경제가 크게 위축되고 있습니다. 통계청의 산업활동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광공업 생산은 1년 전에 비해서 2.0% 감소했습니다. 금융위기 직후인 지난 2009년 6월에 마이너스 0.6%를 기록한 이후 첫 감소세입니다. 무엇보다 자동차와 영상, 음향, 통신 분야가 부진했습니다. 경기가 둔화되면서 출하는 줄고 재고는 쌓이고 있습니다. 내수용 출하는 4.5% 감소했고 수출용은 0.3% 증가에 머물러 내수와 수출 모두 침체가 본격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재고는 20.9%나 증가했습니다. 이에 반해 소비와 투자가 증가해 향후 경기에 대한 기대 섞인 전망을 갖게 합니다. 소비는 0.9% 증가했고 설비 투자는 7.8% 늘어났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지표 호전을 추세적인 경기 회복과 연관지어 보기에는 아직 이르다는 지적입니다. 특히 여전히 유럽과 일본의 경기가 불확실하고 최근 국제유가 급등세를 감안하면 오히려 앞으로 경기에 부정적 영향이 커질 가능성이 높다는 지적입니다. CBS 뉴스 임미연입니다.